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배스는 배스가 아무리 많아도 적어도 먹을 애들은 뭘 해도 먹습니다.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시기, 계절, 기온, 날씨 뭐 이런 거 저는 별로 신경 안 써요. 뭘 먹을 애들은 뭘 해도 먹어요. 담배꽁초를 넣어도 먹어요. 요즘 추천. 요즘에는 뭐 다 메타바이브 스푼이라고 얘기를 하겠죠. 근데 저는 솔직하게 저 올겨울에 메타바이브 쓴 적 없어요. 올겨울에 메타바이브 쓴 적 없습니다. 야, 빗줄기가 점점 굵어지고 있어. 이러면 안 돼. 이제 날씨도 안 도와줘. <laughs> 지금 수초가 아직 뿌리가 덜 삭아서 뜩뜩뜩뜩 끊겨 나오는 느낌이 나요. 진짜 지금 낚시가 더럽게 힘듭니다, 여러분들. 진짜 내가 못 잡는 건지. 자, minnow 한번 가볼게요. 이쪽으로 한번 옮겨볼까요? 저 앞쪽으로. 으이씨. 왜 걸어가냐고요? 여기 차를 어떻게 끌고 가요? 비가 너무 많이 와요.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? 아, 입질 있어, 입질 있어. 아씨, 오픈 훅으로 할걸. 방금 오픈 훅으로 했으면 잡았을 건데. 드디어 잡았다. <laughs> 야, 힘 좋아. <laughs> 사이즈 좋은가요? 야, 사이즈 좋은데? 대가리가 안 나와. 깊어서 그런가? 우와. 와. 아. 얼마 만에 배스야. 얼마 만에 배스야. 아, 진짜 얼마 만에 배스냐. 다운샷에 나왔습니다. 아, 단차는 좀 크게 줬어요. 수심이 깊어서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? 드디어 나왔다. 드디어. 육 일 만에. 육 일 만에 나왔습니다. 육 일 만에. 아, 완전히 풀링시키고 액션 별로 안 줬어요. 싱커는 얘는 십사 그램 썼어요. 장타 치려고 지금. 또 나 꼬시려고 또 립스틱 칠하고 나왔네 또. 아, 빠졌어! <laughs> 빠졌어, 빠졌어. <laughs> 아, 바람 좀 제발. 형들, 나 너무 추워. <laughs> 진심 죽을 것 같아. 아, 너무 추워.
이래서 오픈 훅 쓰는 거지. 이래서 이래서 오픈 훅 쓰는 거지. 이래서 모그모 걸리게. 이래서 오픈 훅 쓰는 거지. 위턱 제대로 박혔죠? 아, 추워. 근데 낚시할 날씨는 아닌 것 같아 오늘 아무리 생각해도. 아, 이번 캐스팅에 왠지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 또. 원 뿌른 것 봐. 한시, 한시 방향으로 던졌어. 아, 여기 그거 한번 써봐야겠다. 나 그때 어, 사진 찍어주셨다고 사진 찍어줬다고 그 웜 게리 거 센코 이 인치 줬잖아. 센코 이 인치 한번 써봐야겠다. 십 센티미터도 안 돼요 얘는. <laughs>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. <laughs> 자, 센코 이 인치에 또 하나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, 빠졌어. 아, 빠졌어. <laughs> 아, 근데 존나 잘 먹어. 질 진짜 감사합니다. 입질. 와. 근데 이번 건 까야겠네요. 이번 건 완전히 먹고 째네요. 이번 건 완전히 먹고 째서 어쩔 수가 없어. 이거는 오픈 훅이라서 지가 째다가 박히거든요. 그냥 바늘에. <laughs> 지가 그냥 먹고 째버리는데 내가 어떡합니까 이거를. 아, 위턱에 정확하게 훅 세트 됐습니다. 그냥 먹고 째버립니다. 예. 어따 얘는 립스틱 아주 그냥 새빨갛게 아주 칠하고 왔네. 아이고. 자, 오늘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. 하, 이 냄새가 얼마나 그리웠는지 모르겠어. 아, 또 한 마리 가볼게요. 가자! 수심이 깊으니까 아, 애들이 확실히 무거워. 올라오는데 한참 걸리네요. 사이즈는 막 그렇게 크진 않는데. 아, 근데 진짜 춥네요 여기. 와, 지금 손, 발 다 얼었어요 지금. 런커 런커 있어요 여기? <laughs> 아, 빠졌어. 방금 빠진 게 런커였어요. 와씨. 와, 팔에 손이 어리니까 손목이 아파. 아, 나이스. 그래도 고기는 나와. 와, 힘쓰는 것 봐. 처박는 것 보소. 아, 처박지 마. 나 힘들어 지금.
하, 또 다운샷에 한수했습니다. 방금 전에는 자, 오늘 다섯 번째가 여섯 번째 뵀습니다. 하여튼 방금 전에 먹고 있었어요. 아, 아, 손 깨졌어. 와, 여러분들 진짜 이거 화면이 고르지 못한 점 진짜 죄송합니다. 이게 비가 계속 맞바람이어서 지금 바람이 이렇게 핸드폰 쪽으로 보면 핸드폰은 지금 다 젖었어요. 지천지 잡기 어려움. Fish! Drop shot에 또 한수했습니다. 깨져!
급급 체력 저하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아까 잡지 키읔 키읔 고래밥 나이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<laughs> 방금 전자녀 목소리 삑살난 거 알아요? 이거 누가 알바 쓰니? 아프리카야? 아까? 아, 방금 못 들었어요? 방금 전자녀 목소리 삑살난 거 같은데? <laughs> 아닌가? 아까? 이랬는데?